나 이제부터 시작한다. 짜잔! 됐어. 이제, 이제 여기가 아라 서해 관문이니까 아라 한강 관문으로 갑시다. 예, 맞아요. 이제 출발. 이제 내 목표는 솔직히 여기까지 지하철 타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가려고 했는데 진작 여기까지는 갔겠다. 여의도까지는, 그치? 아니다. 아이 뭐야, 뚝섬까지는 갔겠네. 저는 이제 여기로 가볼까요? 오늘? 원래는 여기까지 갈라 했는데 뭐 일단은 몰라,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볼까? 시작! 근데 머리 식히고 나 이런 데 오면은 막 뭐 쉼터 같은 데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어디까지 가다 할까나 일단은 다음 목적지를 찍어보자. 자전거요? 자전거 이따가 보여드려도 돼요? 이게 지금 카메라 한번 뺐다 꼈다 하는 게 시간이, 아니 그, 아니 이거, 이거 각도가 자꾸 돌아가가지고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줄 수 있어요? 이제 진짜 떠나요. Let's go. 오늘, 근데 오빠 지금 몇 시야? 나 시계를 이렇게 안 봤네. 몇 시예요? 오늘 딱 서울만 벗어나서 남양주까지라도 가고 싶긴 한데. 아, 이거 바꿔야겠다. 집 앞에서 인천 갔다가 인천에서 이제 다섯 시에, 와, 못 가네! 좋겠다! 인천에서 갇히겠다. 안 돼, 안 돼. 오는 안 되지. 아예 자전거 종주는 이제 할 사람만 하죠. 그래, 오빠 어서오세요. 우리랑 가까이 있는 시청자 오빠들 있으면 그 오빠들한테 쓰던, 아, 곡을? 아, 괜찮아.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아, 오늘, 오늘. 너 오늘 어디까지 갈 것 같아? 우리는 하던 거 다 하는구나, 예전부터. 진짜 너. 응, 남자 오빠 어서오세요. 오늘 망원? 합정? 왜? 아, 뭐야, 이거. 네, 제일 중요한 자전거가 없어졌네. 자전거가 바뀌었네, 맞네. 승희님 어서오세요. 대장군님 어서오세요. 맞네, 맞네. 여기 맛있어요. 여기 내가 먹어본대요. 음, 좀 매콤하다. 여기가 면이 진짜 쫄깃하고 부드러워.
아, 국산이면 어쩌고, 국산이면 어때? 맛만 좋으면 되지. 걔는 근데 금방 꺼질 것 같긴 하다. 냉면에 밥을 왜 먹어? 싫어.
토엄마 더블유 일육칠칠 내 사랑 백 개 백 점 만점에 백.
왜 또 조작 들어가려고 먹. 비리비리비리. 오케이. 아, 엉덩아. 배고파. 스파게티 오빠. 그 뭐야, 저기 뭐 어디 갔어요? 사발면? 딱 한, 한 그릇만 할까? 어, 시원해. 딱 한 그릇. 저희 근데 화장실 혹시 어디예요?
사실 안 추운 거.
비밀번호 있어요? 있어요? 그럼 화장실 갔다가 딱 사발면 딱 한 그릇만 먹을까? 야, 김고소원 너. 인정. 살기 위해 먹는 건 인정. 근데 나 오늘 어디까지 갈 수 있지? 야와 오빠 어서오세요. 공사 오빠 어서오세요.
응? 아, 초래눈의 그 맛을 모르는구나. 저 이거 먹으면. 아? 그렇다고는 하는데, 잇몸에 노란색이 다 꼈어요. 그 기분. 아니, 아, 아니, 아니, 짜파게티 먹으려고 했지. 아니, 소래는 이거 명분. 프로틴밥. 아니, 일하러 가시지 않았어요? 아. 아니, 아. 아니, 그 얼큰한 게 땡기더라고요, 이상하게. 아이씨. 십만 원, 시, 십만 원 왜 그래요, 십만 원. 아, 원래 내가 집에서 지하철을 타고 인천에서 출발하려 했는데 평일에는 지하철을 못 탄다 해가지고 그냥 자전거 타고 왔지. 별빛 오빠 오랜만. 눈빛 오빠 어서오세요. 개꿀. 어서오세요. 센스 있었어요.
신라면 오빠. 라면? 아, 이거는 살짝 그, 가다가 중간에 간식. 이따가 저녁 먹으려고. 아! 아, 너! 아, 너, 아, 어니언이었구나. 아, 미안, 미안. 응. 스파게티 오빠, 아니, 짜파게티 오빠인 줄 알았어. 응. 아, 어니언이구나. 여름에 자전거 연락하면 밑에 앉아. 나 아까 화장실 쉬야를 했거든? 아우, 씨. 제 시청자 어디? 아까? 여기 맥주 드시러 오신 분 같던데? 뭐야? 어떡해.
아씨. 국물 나올 것 같은데? 멧돼지 나오면 어떡하지? 아까 총소리 들었는데? 도둑고양이 오빠 어서오세요. 초이 오빠 어서오세요. 아니, 이게, 배도도 있잖아. 오만 가지 생각이 많이 든단 말이지? 꼰대 오빠 안녕. 안 나와? 저 이따가 이제 저녁, 저녁 숙소 들어가서 먹어야죠. 밟아. 오케이. 아, 너무 답답한 거 있지? 자전거 이번에 조심조심 탈라고. 아야님 어서오세요. 홀리님 어서오세요. 아, 이럴, 아, 야간은 좀 앞에 비추고 가야겠다. 속력 좀 내볼까? 가볼까?
오른쪽입니다.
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 어? 여기 아닌데?
일 점 칠 킬로미터 직진 구간입니다.
어, 이거 맞나? 왜 이렇게 빠르게 가지, 걔네? 어, 평균 이십이야. 아, 진짜. 여기 자전거 이거 속도 측정하면 다 잡혀. 아, 진짜. 내 자전거가 꾸진 게 아니라, 사람들이 자전거를 잘 타는 거야. 자전거 새로 해.
우리 아빠 해리 내 사랑 스무 개 찌찌봉.
아,
삼십으로 가 키빨리 키읔 아빠 혼자 술 다 먹겠당 키키윽.
아니. 이번에? 이번 오십만 원인데 사십에 해줬어. 아, 아빠, 아빠 지금 까고 있거든? 아빠 딸 다, 다쳐, 나. 나 다쳐. 무서워. 아직 송, 송영은 좀 무서워. 또 지나가? 아닌가? 이제 헛것 들리네. 지나갈게요가 왜 이렇게 들리지?
아니, 아빠. 안전이 운전 아니야? 안전, 안전, 안전이 우선 아니야? 안전, 안전, 안전이 우선 아니야? 네, 여의도까지 세 번째. 이제 숙소 가자. 씻고 밥 먹으러 가자. 세 번째. 여의도 클리어. 이제 내일은 뚝섬 광나루. 어, 어디까지 갈까요? 어, 내일은 뭐 여주까지 가볼까요? 무난하게? 참 잘했어요. 끝냈어요. 약 팔십 킬로미터. 여기서 이제 플러스 사십몇 킬로 저희 집까지 포함해서 술 먹으러 갑시다. 감사합니다.